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구독자가 어, 많이 늘었어요. 그 영상이 좀 괜찮죠? 어, 제가 어, 많은 책을 읽고 여러분들과 이런 소통과 대화를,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멘탈과 생각을 깨워주고 싶어요. 세상은 매트릭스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배운 것들은 다 거짓말이에요. 돈이 중요하지 않다고 저도 최근에 또 들었어요. 돈은 중요하지 않대. 근데 우리 돈을 벌기 위해 살잖아요. 애들한테 돈을 말하면 안 되는데 돈을 밝혀야 돼요. 돈, 돈, 돈 거려야 돼요. 돈이 중요하다는 걸, 돈이 소중하다는 걸 아이들한테 알려줘야 돼요. 그걸 잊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게 되게 중요해요. 국영수 중요하지 않아요. 이거 중요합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어? 우리 돈 필요 없다, 막 놀고 싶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누군 놀 줄 몰라요? 어, 좋은 막 놀고 여행 가고 밥 먹, 비싼 밥 먹고, 어? 그럴 줄 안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책임을 져야 된단 말이지. 지금 나는 책임질 사람이 없다. 하지만 책임질 사람이 생길 거다. 하지만 시간은 상대성입니다. 내가 지금 책임질 사람이 없다고 하면은 나의 부모님이 나의 책임을 대신 핍박받고 받는 거예요. 그걸 잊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어, 열심히 사는 사람들한테 돈이 중요하지 않다 이런 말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막 멘탈조차 갖지 마세요. 이, 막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 이 영상 보십시오. 영상 보고 돈이 소중하지 않다고 하는 분들 제가 일침을 날릴 겁니다. 어? 대부분 사람들은 구십 퍼센트가 돈 때문에 어려운 일을 겪는데요. 그러니까 돈만 있으면 해결되는 거야. 항상 부부싸움에서 제일 칙발되는 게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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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입니다. 돈. 인간만 돈으로서 움직이는 거야. 여러분들 똥 싸고 오줌 싸고 물 내리는 것도 돈이라니까요. 어? 이런 걸 아셔야 된답니다. 우리가. 어? 그러니까 놀 줄 몰라서 안 노는 게 아니야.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최근에 슈독이라는 책을 읽었잖아요. 거기서 Just Do It. 어, 정말 대단하잖아요. 어, 일본 여행 가고 뭐 세계 막 몇십 개국 여행 갑니다. 필 나이트라는 그 창업자가, 창업자는 아니야. 창업자는 아니고 처음에는 그냥, 어, 일본에서 정말 유명한 신발을 떼다 파는 그냥 도매업자 같은 사람이었어. 그러다 보니까 하고 이제 팽 당한 거지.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열받았어. 그래, 나 차릴 거야. 어, 캐나다에서 공장 딱 차려놓고 그때 나이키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어, 나이키가 시작이 되는 거야. 돈 한 푼 없이 시작한 거야. 알바하면서. 그러니까 우리도 그런 거를 나와 내 자녀들에게 그리고 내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줘야 되는 거야. 왜 우리는 창업자가 될 수 없어? 아니야, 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뭐 최근에 또 읽은 책에서는 뭐 그런 거 있죠. 대부분 저희, 저희 교육생들 중에서, 저희 제자들 중에서 수련생들, 우리 애기들 수련생 중에서 이렇게 축구 선수가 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나는 손흥민이 될 거야! 그러면서 호! 막 이런 거 막 노력하는 친구도 굉장히 많단 말이야. 근데 사실상 축구 선수가 될 수 있어?
이게 교육의 차이입니다. 교육의 차이. 어? 요만큼 시야를 보여주는 거야. 어? 요만큼 시야를. 축구 선수가 되기는 굉장히 어려워. 왜냐면은 어, 그 많은 사람들 중에 뚫 수 없죠. 하지만 우리가 뭔가 방향을 해주는 거지. 내가 이제 돈에 대한 교육을 받고 돈이 많으면 어떻게 될까? 축구 구단을 한번 차려볼까? 선택의 폭이 넓어지는 거죠. 어, 그래? 그럼 축구 구단을 차려보면은 어, 아, 축구 구단에 대해 그 된 것 중에 어, 아, 그 에이에스 로마, 어, 그리고 손흥민이 다니면 토트넘 이런 게 상장이 되어 있구나. 주식시장에 나와 있는 거구나. 헉, 근데 돈을 못 버네? 아, 축구 선수 한두 명이 진짜 비싸구나. 아, 이거는 투자하면 안 되겠다. 그러면 점점 더 시야가 넓어지는 거잖아. 왜 축구 선수만 할 수 있는 거지? 축구 구단도 될 수 있는 거고, 내가 만약에 돈이 없으면 축구 선수만 할 수 있는 거잖아. 내가 돈이 있다면 축구 구단, 축구 경기장, 축구 선수 등등 이런 거 시야의 폭을 알려주라는 거야. 이 아이들이 성인이 됐을 때 한계를 느끼면 안 되는 거야. 한계 없으면 안 되는 거지. 한계 없기 때문에 내가 한계를 느끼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돈을 막 쓰고, 어? 부모님을 원망하고 사회에 탓을 하고 악이 되는 거야. 어? 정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교육생, 우리 교육, 우리 수련생들, 저한테 제대로 좀 친구들은 학원에 보내면은 선생을 만나고, 체육관에 보내면은 코치를 만나고, 도장에 보내면 평생에 스승을 만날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평생에 스승을 만날 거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어, 돈, 돈, 돈 거래된다는 거를 여러분들과 제가 어, 빨리 깨우치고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야. 돈이 중요하다는 거. 안 되면 저는 어, 제가 원하는 지금 체육관을 만들었어요. 체육관은. 저는 태권도장들이 제 라이벌이 아닙니다. 어, 그, 맨날 어려워요. 그분들, 그분들 막 애기들 막 해갖고 열심히 막 이렇게 해서 막 어, 최저임금도 못 받고 일하면서 진짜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도 자기가 왜 이렇게 어렵게 사는지 몰라요. 우리 자기가 직접 만드는 건데. 그러니까 저는 이분들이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사교육 시장, 바로 국영수 학원이 저의 가장 큰 라이벌이라고 생각합니다. 얘네들이 없어져야 돼요. 어, 죄송한데 지금 그 뭐 국영수 학원 하시는 분들 중에는 정말 죄송하지만 맞잖아요. 이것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이 많이 망가진 거. 지금 대가를 치르고 있잖아요. 어린이가 가장 불행한 나라 일 위. 야, 어린이가 불행하려면 얼마나 해야 되는 거야? 어? 청소년 자살률 일 위. 청소년 마약률 일 위. 노인, 이, 노인이 일하는 나라 일 위. 노인 자살률 일 위. 이거 다 우리 미래입니다. 이거 국영수 학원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이 노, 노인이 됐을 때는 당연히 돈이 없는 거고, 어린이가 불행하게 학원을 다녔을 때고, 청소년 때도 학원을 다녔을 때고, 그러더니 크니까 돈이 없고, 돈이 없으면서 늙으니 일을 해야 되고, 일을 했는데 몸이 아파. 노인들이 몸이 아팠어. 그럼 자살하는 거지. 답이 나왔잖아요. 이미 우리 대가는 이미 이렇게 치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깨야 돼.
이거를 깨야 되는 거야. 어떻게 깨야 될까? 어떻게 이런 영상을 보고 배워야 돼요. 돈에 대한 중요함, 소중함을. 어? 그리고 이런 아이들이 나중에 부자가 된다. 아, 부자는 누구나 됩니다. 부자 되는 거 굉장히 쉬워요. 부자가 됩니다. 그럼 어떻게 돈을 막 쓸까? 안 써. 그럼 어떻게 돈을 유지하는 방법, 버는 방법, 이게 다 따로따로 스킬이 따로따로야. 근데 이런 거를 저절로 습득하게 되는 거야. 왜? 어, 이런 영상을 보면서도 아이들한테 얘기해 줬어요. 내가 못 해주면 여기 와서 배울 수도 있는 거거든? 어? 돈을 버는, 돈을 많이 버는 거는 부자가 아니야. 어, 고소득자는 부자가 아니라고. 내가 일하지 않아도 내가 남이 나에게 일을 해줄 수 있을 때 그때가 부자인 거야. 시간이 많아야 부자인 거야. 어? 시간이 많아야. 시간을 이상하게 쓰시면 안 되는 거야. 봐. 저는 저희 체육관을 제가 뭐라고 하면은 저는 제 체육관이 제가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러니까 왜, 왜, 왜 인성 태권도장이 자꾸 어, 망해도 살아나고 망해도 살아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제가 잘못해서 망한 건 아닙니다. 제가 많이 아팠기 때문에 망한 건데, 어? 그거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나중에 제가 또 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왜 그러냐면 저는 인성 태권도를 하나의 큰 회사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한테 배우는 사람들을 뭐라고 생각해요? 저는 주주라고 생각합니다. 주주. 아니 씨이오가 미래도 없이 바빠. 굉장히 바빠. 뭐 하는지 모르겠어. 근데 주주들 답답해. 뭐 하는 건지 되게 바빠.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뭐 미래, 미래를 제시해서 미래 먹거리를 아, 어? 알려줘야 될 씨이오가 굉장히 바빠. 저는 이걸 씨이오라 생각해요. 제가 바쁘지 않습니다. 저는 뭐가 바쁘냐? 이, 이 급변하는 이 에이아이 세상에 우리 아이들이 밖에 나가서, 아니면 이 영상을 보는 어른들이 밖에 나가서 어, 이 멘탈 강화를 해갖고 이겨내야 되는데 그걸 못 이겨, 못 이겨낼까봐 제가 엄청나게 책을 읽고, 저는 관장님들 중에 혹시 이렇게 책을 읽는 관장님 주변에 혹시 본 적 있으세요? 없죠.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하고 도와주는 관장님이 없을 겁니다. 어? 그리고 저도 항상 이렇게 문자를 보내요. 여러분들의 교육비에 수십 배로 돌려드린다고. 이렇게 말하는 관장님 없습니다. 왜냐면 자신이 있으니까. 부자는 아무나 되는 거니까. 너, 나, 얘, 다, 다 되는 거니까. 왜냐? 우리에게는 시간이 있어요. 시간이. 이거를 방법을 익히면 되는 거야. 투자는요. 투자는요, 전문가가 없어. 그 전문가란 거 티비에 나오는 증권쟁이들 봐봐요. 걔네들 다 돈 없어. 다, 어? 어, 걔네들 물어봐도 몰라. 어, 걔네는 그냥 사고 파는 사람들이잖아. 우리는 투자자가 돼야 되는 거야. Investor가 돼. Investor. 그죠? Investor가 돼. 트레이더가 되면 안 된다고. 트레이더. 트레이더 되는 순간 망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저는 아마 한국의, 대한민국에서는 아마 저희 교육기관이 어, 아마 전국에서는 일 등이지 않을까 싶어요. 미국에서는 워낙 이런 게 많잖아. 미국에서는 아이들 주스도 팔게 하고 구두도 닦아면서 돈을 버는 방법을 배우잖아. 우리 애들은 돈을 방법, 버는 방법조차 몰라. 아니, 설거지 하는 것조차 몰라. 그쵸? 어, 아니 상도 자기가 밥 먹으면 치울 줄도 몰라. 어? 뭐라고 가르치냐면 너희 부모님 그릇까지 치우라고 저는 가르칩니다. 유대인이 그렇게 교육을 해요. 유대인이. 유대인 다 잘 살잖아. 자, 엄마 아빠가 물고기를 잡아줄게요. 이 낚싯대를 주면서 네가 물고기를 잡아보렴. 이게 더 확실한 방법이거든, 아이들한테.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걸 알려주고 싶은 거죠. 아니, 알려주고. 그러니까 우리 제자들은, 저한테 이렇게 배운 제자들은 잘 됩니다. 그리고 부자가 돼. 부자가 된 친구들도 있고. 정말 너무 어렵지 않죠. 왜냐면 시간이 많기 때문에. 그러면 어, 이 녀석들이 커서 부모님을 좋아할까 싫어할까? 엄청 좋아하지. 감사해야지. 왜냐면 저는 감사, 어, 겸손, 진실, 성실, 이거는 무조건 필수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필수라고. 이런 거를 가르쳐야 된다고 아이들에게. 그렇죠? 뭐 쓸데없이 막 수학, 국어, 영어 이런 거 가르칠 필요 없다고. 어, 가르칠 필요가 없어. 일도 없어. 그냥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만 알면 되는 거야. 그거면 되는 거야. 그 이상 없어. 계산기도 있고. 요즘에는 왜 계산기가 사라진 줄 알아요? 핸드폰 하나에 오디오, 녹음기, 계산기 모든 게 들어있잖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왜 에이아이가 존재하는지 아나요? 인간이 계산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야. 하지만 인간은 창의력으로 그 에이아이를 만든 사람이라고. 그쵸? 이해가 되셨어요? 창의력이 필요한 겁니다. 창의력이. 어, 그니까 돈, 돈, 돈 거리지 마라. 이런 말 제발 좀 하지 마. 창피해 죽겠어. 자본주의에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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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는 거는 그거는 하, 배고픈 애한테 밥 먹지 마. 밥은 중요하지 않아. 굶어. 이거 죽으란 소리야. 어, 그 막 배고픈 애한테 어, 뭐 아무것도 안 먹여 죽잖아요. 어? 애들한테 정확한 걸 알려줘야지. 이게 이렇게 알려줘야지. 아, 돈은 되게 중요한 거야. 돈은 소중한 거구나. 예쁘게 쓰면 안 되는 거구나. 사람을 살릴 수도 있는 게 돈이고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것도 돈이구나 라는 거를 아이들에게 알려주고 부모님들도 이렇게 생각하고 투자를 하셔야 되는 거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여러분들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아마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어? 상상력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음. 최근에 이제 어, 저희 제자가 부자의 언어를 읽으면서 아, 관장님이 부자의 언어 할 때 이 말씀 얘기를 충분히 들었습니다. 아, 관장 유튜버에 있는 얘기가 바로 여기서 나왔네. 제가 감명 깊게 읽었던 거예요. 부자의 언어는 어우 최고예요. 진짜 어마어마한 거죠. 저 이 책 읽고 제가 진짜 많이 커졌습니다. 어, 한번 요거 한번 읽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어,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laughs> 추천을 드려요. 재밌어요. 그리고 우리 투자를 하실 때 일단은 백육십오만 원 받는 거 이거 꼭 하셔야 돼요. 펀드, 펀드 하시고, 어, 그리고 투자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그 세금이다, 세금. 이 세금 관련 같은 것도 되게 중요해요. 자, 만약에 내가 아기가 있다, 아기가 있다 그러면은 어, 이 펀드, 이 주식으로 투자를 해서 이 세금을 어, 열 살까지 이천만 원, 또 열 살까지 이천만 원, 총 사천만 원 해줄 수가 있어요. 하지만 펀드 투자를 하면 한 오천만 원 정도는 무료로 해줄 수가 있다는 거야. 무료로. 세금 없이. 근데 더 좋은 거는 지금 아기가 뱃속에 있다, 아니면 아기가 어, 태어날 것 같다 그러면은 한 살부터 두 살 안에는 일억을 해줘도 됩니다. 일억, 일억. 대박이죠? 대박이죠. 이, 이러면은 얘는 다 한 거야. 유대인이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잖아. 어, 이거 다 한 거야. 어, 오늘 제가 좀 뭐랄까 투자에 대해서 진솔하게 얘기한 것보다는 여러분들 멘탈에서 많이 얘기를 했는데 이게 되게 중요한 거라서 그래. 우리가 investor가 돼야 되거든. 어, 어, 저의 체육관 교육관 마음가짐 어떤 건지 아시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나태해질 수가 없는 거야. 왜냐면 나의 주주들이 나를 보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나태해질 수가 없는 거야. 어, 그러니까 계속 새로운 걸, 그리고 압도적인 걸 누가, 그러니까 창업을 하는 거지, 창업. 창업과 개업의 차이를 알죠? 창업은, 이게 또 모르, 모르는 사람도 좀 있으니까 알려드릴게요. 창업은 세상에 없는 제품 만드는 게 창업이고요. 개업은 그냥 있는 거, 뭐 빵집 있잖아. 뭐 파리바게트, 뭐 메가커피, 뭐 이런 거 체인점 하는 거죠. 이거는 개업이야, 개업. 어. 이 메가커피 만든 사람을 창업. 이거를 받아서 쓰는 사람은 개업. 이런 걸 하는, 이런 거였는데, 어, 창업을 하려면은, 어, 어우, 나, 나, 나 창업했어. 이러면 얘기를 뭐 했는데, 나, 어, 나 씨, 빵, 빵집 차리고 막 커피점 차렸어. 근데 그거랑 완전히 다른 거야. 어, 창업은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거지. 이게 창업이야, 창업. 어, 새로운 게 어딨어? 엄청 많아. 무수히 많아. 계속 쏟아지고 있어요. 정말 쏟아지고 있어요. 어? 이 보드마카도 원래는 우리 칠판을 쓰지 않았나? 난 칠판 썼는데 이제 보드마카가 없고, 이 보드마카가 돼서 지금 이제 전자로 되는 보드마카 있는 세대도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창업은 굉장히 많은 거야. 어? 어렵게 생각하면 안 돼요. 창업은 정말 굉장히 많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 창, 창의력을 기를 수 있는 방법은 운동을 많이 하고 책을 좀 읽고, 그리고 아웃소싱 할 수 있는 사람들이랑 얘기를 많이 나누는 거죠. 어? 그러면은 아이가 등을 보고 배운다고. 아, 저게 맞구나. 저게 맞구나. 꿈이 계속 생긴다고. 어, 아이의 시야를 요 정도 말고 진짜 완전 밝, 밝혀주세요. 밝혀주세요. 어, 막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 또 최근에 또 저한테 얘기했는데, 영어 학원은 중요하잖아요. 아, 이게 공짜면 해. <laughs> 진짜 너무 답답하네. 공짜면 하세요. 아, 공짜면 하는데 공짜가 아니잖아. 그럼 이 돈 갖다가 투자를 해줘야지. 영어 학원 다닌다고 아파트 사줄 거예요? 자녀들?
우리 집 부자예요? 부자 되는 거를 알려드렸잖아. 물고기를 잡아주려고 하지 말고 물고기를 잡는 방법 알려줘야 돼요. 투자를 하시면 돼요. 투자를 시간에. 어? 그리고 이제 저희 독서 모임에서는 그 날짜를 만들 겁니다. 그래갖고 자녀들 계좌 틀, 거기서 틀 거예요. 아, 이거 자녀들 계좌 틀 겁니다. 자녀들 계좌 트고 투자하는 방법도 어, 할 거고 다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부터 하시면은 무조건 백 퍼센트 성공합니다. 아니, 실패할 수가 없어. 실패할 수가 없어. 어. 저도 계속 죽었다 살았다 죽었다 살았다 하잖아요. 이, 이 사업이. 어, 저는 이제는 안 죽지 않을 거야. 왜냐면 아프지 않을 거야. 그러면서 건강관리도 더 많이 할 거고 말도 안 되는 병에 걸리지도 않을 거야. 그래서 어, 저의 이 사업은 항상 제가 큰 씨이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발전이 있습니다. 아마 저한테 배우 듣는 아마 학부모님들 십일 년 동안 십일 년 동안 저를 존경하고 감사해요. 그리고 선물도 계속 주시는 학부모님들은 아마 저밖에 없을 거예요. 어, 정말로 십일 년 동안. 왜냐면 대부분 십일 년 동안 아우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처음에는 막 아우 감사해요 이렇게 했는데 그 마음이 십일 년 동안 쭉 가는 건 없을 거예요. 왜냐면 나는 계속 새로워. 내일도 새로울 거고 그 다음 내일 새로울 거야. 왜? 계속 책을 읽고 아웃소싱을 할 거고 그리고 자녀들에게 계속 해줄 거야. 그리고 나는 계속 운동할 거야. 계속 젊어지고 이걸 유지할 거야. 언제까지? 내가 어 제가 제, 제가 자녀 셋 낳을 건데 이, 이 마지막 자녀가 성인이 될 때까지, 스무 살 될 때까지 정말 어, 여기에 불사질러서 열심히 할 겁니다. 어. 그리고 제가 그런 얘기 했어요. 예전에 아프고 나서는 그런 얘기를 안 했거든요. 제 인생을 쓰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근데 제 인생을 쓰겠습니다 말하고 나서 제가 아팠잖아요. <laughs> 아, 그러면 안 될 거라고. 요즘 최근에 또 씁니다. 어, 제 인생을 쓰겠습니다라는 말을 합니다. 제 인생을 사용하세요. 저는 최선을 다할 겁니다. 어, 아마 저는 저의 교육을 많이 받으신 분은 이 대한민국에서 어, 조금 더 나은 삶을, 그리고 이 바뀌는 삶을 제가 조금이나마 어, 노력할 겁니다. 어, 지금은 제가 별거 아니지만 이 별게 아닌 제가 점점 더 커져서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었고 수많은 사람들을 전도할 거고 수많은 사람들을 투자의 길로 인도할 겁니다. 감사합니다.